근데 한동훈 입장에서 보면 지금 만약에 자기가 물러나면 이제 그 사람은 다 끝나는 걸 거예요. 이제 장관 그만두고 정치를 들어왔는데 한 달 만에 그만두고 나가면 이제 한동훈이라고 하는 존재는 사라지는 거죠.
정치 끝이죠.
끝이죠.
네.
그러면 본인이 지금 이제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가 대통령하고 한 판을 붙는다 안 붙는다 이런 걸 떠나서 일단은 내가 총선을 어떻게 해서든지 야 그나마 한동훈 덕택에 우리가 이렇게라도 건졌네 하는 것을 얻어내지 못한다면 한동훈은 이제 끝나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 점이 바로 한동훈의 고민의 지점이고 지금 이 난국을 풀어야 하는 것의 가장 큰 딜레마인 거죠.
그렇죠. 근데 사천 운운했는데 지도부랑 얘기했다는 거예요. 한동훈 위원장이. 김경율, 예.
그랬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사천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김건희라는 그 세 글자를 얘기 못하니까 자꾸 사천으로 돌리는데 원희룡은 무엇이며 방문규 전 장관은 무엇이냐. 다 마찬가지 상황이었는데 왜 딱 김경율만 찝어서 얘기하느냐. 이제 그런 문제 제기할 수 있고요. 그 대통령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비대위원장이라는 그 자리에 대해서 너는 임시야. 임시고 가서 잘 조율해서 총선 잘 치러. 그리고 끝나고 나면 다시 또 장관이든 뭐든 일하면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동훈은 우리가 방송에서 봤잖아요. 내가 당대표다. 내가 원탑이다. 이철규는 스텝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비대위원장이라는 애초의 자리에 대해서 인식의 차이가 있었던 거고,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으로서도 조기 등판한 거잖아요, 사실은. 어쨌거나 당을 살려야 될 본인 사명감을 가지고 온 거고, 어찌됐건 주목을 끌었고 개인 인기는 올라갔죠. 뭐 당 지지율이나 대통령 지지율이나 부정평가에 변함없지만, 근데 그렇게 해서 본인은 몸 바쳐서 열심히 하고 감기 걸린 목소리로 하고 있는데 이 정도 얘기를 했다고 나를 이렇게 몰아내려고 해? 어디 두고 봐. 내가 어떻게 살아온 사람인데. 이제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20년 세월이 이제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거고 인간적인 결별도 일어날 수 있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대통령이 이제 사실은 반환점을 안 돌았어요. 아직 임기가. 그런 상황에서 이 상황이 이렇게 봉합한다고 봉합이 될까라는 그 의문이 하나 들고, 두 번째는 그렇다고 해서 한동훈을 지금 쳐내버리면은 진짜 대안 없거든요. 선거 못 치른다고 아마 의원들이나 당협위원장들이 들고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도 섣불리 뭔가 반응을 내놓지 못하고 뭐 윤리 제소한다 어쩐다 말도 들어가고 뭐 경북 의원들 모인다는 것도 또 취소되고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근데 권력은 부자간에도 못 나눈다고 하니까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고요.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너는 가서 총선이나 잘 치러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상식인데 상식이 아닌 동네니까 이런 것일 것 같아요. 한동훈을 보냈을 때 총선 잘 치러가 아니고 총선은 여기에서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김건희만 막아. 이렇게 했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니까. 근데 그 해야 할 본분을 잊은 거죠. 그리고 김경율 공천 가지고 문제를 삼는데 저는 지도부하고 얘기했다고 하고 원희룡 인천 계양을 김경율 마포 그 정청래 지역구에게 보내는 것도 다 사실 excuse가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것 자체를 뭐 문제 삼지만 그건 아니었을 것 같아. 근데 김경율이 말이 문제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거 공천하는 것을 뭐 문제를 지금 삼지만 실제로는 그건 다 excuse가 됐는데 김경율이 어떤 얘기를 할 것인 것까지는 한동훈이 이제 잘 모르는 거죠. 근데 뭐 이제 참여연대도 있었고 자기의 어떤 정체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국민 상식이라든지 눈높이에 맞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 말고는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 좀 보면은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내가 아까도 인터뷰하는 걸 보면서 저거 곧 입 다물겠다. 이제는 분명히 기자들 피해서 도망 다닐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 모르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마리 앙뚜아네트 얘기까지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커진 거 아닌가요? 마리 앙뚜아네트 발언 한번 들어봅시다. 무슨 내용이었는지.
프랑스 혁명이 왜 일어났을 것 같냐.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이제 자유, 평등 뭐 이와 같은 이념들을 당연히 연상하는데 아니다.
네.
뭐 외적으로 표방하는 것은 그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 당시 마리 앙뚜아네트인가요?
앙뚜아네트가.
이제 이분의 어떤 네, 사치, 난잡한 사생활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드러나고 뭐 건물들을 털 때마다 드러나니까 감성이 폭발된 것이다.
사치 뭐 이런 거? 음.
그때 이제 제가 알기로 이제 그 이른바 국정농단에서도 뭐 비아그라다 뭐다 이런 것도 나왔는데 이게 저는 감성점을 폭발시켰다고 보거든요.
하긴 그렇죠.
예.
네네네.
근데 지금 이 사건도 자꾸 뭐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대응, 아니 저는 이제 이성적 합리적을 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게 국민들의 감성을 건드렸다고 보거든요.
음. 배제하자는 건 아니고.
예, 저는 디올백 저도 차마 못 봤거든요.
네네네.
그 동영상을.
네.
다만 이제 기사로서 이렇게 소위 말하는 움짤 뭐 이런 거로 봤는데, 예, 차마 못 보겠더라고요.
아, 못 보셨어요? 어.
이걸 제가 뭐 숨기기 위해서 못 본다는 게 아니라 저는 뭐 적절치 않은 거잖아요.
음.
이걸 어떻게 실드 칠 수 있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말씀을 할 수 있겠냐고요.
참 주옥 같은 말씀인데.
<laughs> 듣고 보니까요, 뭐 김건희 씨가 국민들의 감성을 건드렸다고 표현하는데 저 말을 딱 들으니까 김경율 씨가 김건희의 감정을 아주 세게 긁어버린대.
제가 약간 조롱이 되려나? 저렇게 얘기를 했지만 저 유튜브에서 한 얘기잖아요. 저게 이제 확산되기에는 시간이 좀 걸렸겠죠. 근데 외신에서 마리 앙뚜아네트에 비유된 대한민국 퍼스트레이디 이런 기사가 떴다 그래요.
네.
그래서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인도의 뭐 어느 매체더만요.
예.
근데 그걸 아마 대통령실이 뒤늦게 안 거 아닐까. 어? 그 저 바이든 날리면 때도 발언하고 7시간은 뭐 MBC가 보도해서 온 나라가 다 들끓었을 때도 정작 워싱턴 DC에 있는 현장에서는 별로 문제 제기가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외부에서 누군가의 전화를 받고 그때부터 그것도 뭐 대통령 본인이 아니라 누구 다른 뭐 그게 김건희 여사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근거가 있으면서 해야 되는 얘기입니다만 이 건 역시도 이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말이 갖는 함의를 처음에는 우습게 보고 넘어갔다가 뒤늦게 나중에 아이고 뜨거워 이거 아니네 이런 거 아닐까라는.
근데 저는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이걸 차마 못 보죠? 이게 무슨 뭐 되게 예를 들면 문제가 있는 장면인가요?
잔혹한 것도 아니고,
예, 그냥 백을 준 거면 본인이 저런 얘기 하려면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게 사실인지 아닌지?
와이프랑 같이 못 봤다고 그러면 이해가 가요.
<laughs> 그러니까 본인, 아, 그렇게 야한가요? 그게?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너는 저런 가방 한 번이라도 사줘봤어 뭐 이럴 거니까.
<laughs> 그리고 또 이철규 의원이 그 예를 지도부랑 협의가 됐다고 얘기했다는 건데 또 뒷말이 있어요. 같기도 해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문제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국회의원들한테 이 공천 문제는 뇌관을 건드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공식적으로 다 얘기했다고 얘기하면 한동훈에게 예를 들면 면피를 해주는 거고 또 이 반대로 가게 되면 또 반대로 욕으로 넘어오기 때문에 이철규 의원은 경찰 출신이기 때문에 같기도 저 방식으로 가는 거죠. 이것 같기도 하고 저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그 얘기는 뭐냐면 실제로 명확하게 내부에서 그 문제에 대해서 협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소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김경율 비대위원의 손을 확 들어주니까 황당한 사태가 벌어진 거겠죠. 제가 볼 때는 그건.
이것도 저것도 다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거를 지도부끼리 알아서 뭐 그렇게 해 이렇게 했다고 하면 시스템 공천이란 말이 다 말이 안 돼 버리는 거고, 그다음에 의논도 없이 했다고 하면 그럼 나머지 이제 당협위원장이나 그 준비하는 후보들은 이게 뭐냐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참 곤란한 지경에 빠지게 되는 거죠.
거짓말이죠.
그런데 이제 나중에 그 마리 앙뚜아네트를 언제 대통령실에서 정확하게 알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제 그 이후 주말 사이에 일어난 일이긴 한데 같은 날 일어난 거예요. 그 서울시당 신년 인사회에서 김경율 위원 손 들어주고 그리고 그 오후였는지 전이었는지 몰라도 JTBC 유튜브에 출연해서 마리 앙뚜아네트 얘기한 그날이에요. 그때 그 얘기한 사람을 손을 들어줘? 이제 이런 것들이 하나씩 누적이 된 거죠, 사실.
마리 앙뚜아네트가 이렇게 정권 때마다 등장할 줄은 몰랐어요. 제가 참 지금도 최고의 패러디로 꼽는 게 박근혜 대통령 때, 박근혜 정부 때 마리 앙뚜아네트.
말이 안 통하네 뜻. <laughs> 그렇죠. <laughs> 맞아요.
<laughs> 그 패러디 참 최고의 패러디였는데 마리 앙뚜아네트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걸 딱 들으면서 그거 떠올리면서 당연히 그래 그렇게 들었는데 당사자는 그런 말 듣기 힘들죠. 그래서 조지은님이 주댕이로 흥한 자 주댕이로 망하는 <laughs> 현장을 목도하게 되는 날이 다가오는구나. 저도 아까 들으면서 저 조동이가 문제다라는 생각했는데 근데 본인이 틀린 말 한 거 아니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당사자는 그 말을 도저히 접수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참 몇 번이나 이야기합니까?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 하고 용서를 빌어야 하고 사과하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면 된다니까요. 그거를 안 해보려고 이렇게 저렇게 막 수를 쓰다가 보면 수렁에 빠져요. 나중에는 백약이 무효입니다. 더 큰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더 중요한 문제는요. 자기들 살려고 어찌어찌 하다가 대한민국이 망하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국민들은 그걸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생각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김건희 씨나 이쪽 생각은 뭐냐면 그런 거잖아요. 아니 애써서 이 이슈 다 죽여놨더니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다 만들어놨잖아. 총선 이길 수 있게 다 죽여놨잖아. 제2부속실 살짝 까가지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왜 네가 이걸 건들고 난리야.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오히려 한동훈 쪽의 선거 전략이 완전히 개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볼 땐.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이쪽에서는 이미 선거 전략이 다 짜였었던 거죠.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건데 이제 헛발질을 해버리게 되니까 이 헛발질에서 무지하게 화가 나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거고요. 근데 그 내관의 핵심은 뭐냐면 저는 그거지 않습니까? 이제 특검을 받지 않은 자가 죄인이다 이렇게 범죄자다 얘기를 했는데 결론적으로 마리 앙토네트의 화를 내면 그 화를 낸 자가 마리 앙토네트다 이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지금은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딱 나눠봤는데요. 이게 장난 아니네. 진짜로 세게 한판 붙는 것 같네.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잖아요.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 좀 찜찜한 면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실전일까? 왜냐하면 안 풀고 갈 수는 없다는 것은 기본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 하는 건데 막 이렇게 둘 다 특수부 검사 출신이란 말이에요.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 문제를 풀려면 대충 뭐 애매모호하게 쇼해가지고는 안 될 거야. 너랑 나랑 치고받고 완전히 사생결단으로 붙는 것 정도, 이 정도 하지 않으면 안 믿어줄 거야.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완전히 약속 대련이지만 약간은 상처가 나게, 좀 더 알기 쉽게 약간 기순하게, 제가 일본말 안 쓰려고 하는데요. 좀 더 실감 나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하자. 그러니까 죽지만 않게 찔러. 어? 그래야 믿어줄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 졌다. 한동훈 너 역시 조선 제일검이로구나. 하면서 사과하자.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아직도 저는 좀 있다고 보거든요.
참 순진하셔요.
굉장히 연기까지 하면서 지금 하셨는데 거기다 대고
열이틀, 열이틀.
아니 나의 이런 열연에도 저런 반응을
고춧가루를.
상당히 공감할 뻔했어요.
보이다니.
그러나 본질.
아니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낄 후배가 저렇게 그냥 <laughs> 뒤통수를 쳐버리네.
<laughs> 아, 요즘에 배신의 계절 아닙니까?
아, 세상에.
그래, 이준석 대표도 생각이 바뀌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제만 해도 약속 대련으로 보더라고요. 그거 한번 좀 들어봅시다.
지금 상황을 종합하면 첫 번째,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이 한동훈 위원장한테 가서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등의 이슈를 제기하면서 그만두라고 얘기했고, 뭐 그만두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또 발표를 했어요. 언론 입장문으로.
저는 그거 보고 이제 대통령을 잘 아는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을 잘 아는 모 인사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기를 이관섭 실장을 보냈다는 의미는 저거는 약속 대련이라는 의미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이관섭 보냈다는 것은 약속 대련이다.
예, 왜냐하면 윤석열과 한동훈 사이에 만약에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한동훈을 속된 말로 혼내거나 아니면은 싫은 소리 할 일이 있으면은 전화를 하거나 텔레그램을 하면 되는 것이지 굳이 이관섭 실장을 보내가지고 누구 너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이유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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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자, 그러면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이냐?
예.
전화로 만약에 윤석열 통해 한동훈 그 위원장 전화해가지고 너 요즘 마음에 안 들어 이랬으면요.
네. 음.
전화로 가게 되면은 둘 간의 대화를 한쪽이 유출하는 것 외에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책임 공방이 일거든요.
음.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깠느냐.
음.
언론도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없게 하려면은 일부러 다 보란 듯이 이관섭 걸어가가지고 이제 얘기하고 오고 그럼 자연스럽게 무슨 말을 전달했느냐 뭐 이런 게 그러니까 누가 유출했느냐가 사실 모호해진 지점이 있잖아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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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려는 거였습니다.
음.
어때요, 정기남 교수님?
그러니까 약속 대련으로 볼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건 왜 그러냐면 상식적인 수준에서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총선을 앞두고 비대위원장을 내쳐? 이를테면 이준석, 김기현 계속 그 당대표들을 쳐온 이 잔혹사를 다시 반복해? 그럼 대책은 있어? 없다. 그럼 공멸? 이걸 어떻게 감히 대통령이 할 수 있겠냐. 아무리 김건희 여사 리스크가 있다 하더라도 이런 전제하에서 뭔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 간에 이 문제를 해법을 놓고 고민 끝에 이런 약속 대련을 한 거 아니겠냐. 이렇게 볼 수는 있겠어요. 근데 이건 대단히 상식적인 거죠. 그러나 이미 우리가 처음에 얘기로 돌아가면 김건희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상식을 지금 뛰어넘어 있는 영역이다. 대통령 배우자가 성역화돼 있고 성역이 돼버린 상황은 상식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결과론적으로 저는 약속 대련 될 수 있다고 봐요. 즉 이준석 대표 얘기가 틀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뭐요? 내가 말할 때는 아니라고 그래놓고.
<laughs> 결과론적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만약에 봉합의 수순으로 갈 경우에 이를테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김경율 비대위원을 해촉하고 그러면서 비대위원장의 자리를 가져가는 거죠.
아니, 두 번을 치시면 안 돼요, 뒤통수를.
그리고 당정 간의 어떤 중요한 어떤 의사결정들을 공유하겠다. 그리고 대통령실도 총선 승리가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의 성공에 가장 필수적인 과제다. 이런 수준에서 만약에 수습한다고 치자고요. 수습하면 문제의 본질은 손을 못 댔지만 결국은 표면상 봉합이 되겠죠. 이건 그러면 사람들이 볼 때 이건 약속대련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근거는 있다. 그러나 이 자체를 처음부터 시작되는 그 자체를 결과까지 놓고 봤을 때 결과만 놓고 이건 약속대련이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이미 넘을 수 없는 강을 건넜고 김건희 소위 이른바 리스크라고 하는 것이 문제의 본질로 드러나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소하지 않고서는 근본적인 봉합이 안 될 것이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약속대련으로 보는 것은 좀 어느 한 면만을 봤을 때 가능한 얘기다.
예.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거를 한번 좀 제가 소개를 해드려 볼 테니까 주의 깊게 듣고 얘기를 <laughs> 나눠보십시다. 제가 지금 방금 하나 받은 건데요. 상당히 좀 믿을 만한 소식통이거든요. 사태의 전말, 정보 보고 취합 자체 분석. 이걸 분석을 어디서 했는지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낸 사람이 누군지도 얘기할 수는 없고, 다만 상당히 그럴듯해요. 이제 사태 전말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1. 한동훈, 이관섭, 윤재옥 3인 회동. 이관섭, 김건희 관련 윤의 우려 전달. 명확한 당의 스탠스 요구. 한동훈, 윤통 정확한 뜻이 뭐냐? 이관섭, 마음대로 하면 사퇴 요구할 수밖에 없다. 윤의 실망이 크다. 2. 당일 한동훈, 윤재옥 회동. 윤재옥 당사 대표실로 한동훈 찾아감 중재하려고 했으나 결렬.
3. 채널A 쿠키뉴스 통해 윤의 정확한 의중 전달. 핵심은 윤통이 한에 대한 지지 철회. 한의 거취는 당이 알아서 해라. 윤의 의중을 당에 전달하는 이용. 단톡방의 쿠키뉴스 해당 기사 링크 공유. 쿠키 빨대는 뭐뭐뭐 누구. 쿠키 빨대는 어떤 사람 이름인데 이름 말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4.
할 만한 사람이 딱 있죠. 국회뉴스에.
있어요. 예. 4. 한동훈. 여기는 근데 지금 뭐 직무 정지 중 아닌가? 근데
사실상 직무 정지해도 마땅하죠.
아니 직무 정지 됐다고 지난번에 들었는데 아무튼 4.
탄핵돼야 될 사람이죠.
한동훈 반격. 윤의 사퇴 요구 전달했던 인사가 이관섭임은 흘림. 윤의 과도한 당무 개입으로 프레임 전환 시도. 이렇게 이제 한동훈이 반격을 했다는 거예요. 5. 윤석열 관저 소집. 윤재옥 중재 결렬과 한동훈의 의도적 이관섭 노출에 열받은 윤이 저녁에 관저로 이관섭 실장 정무 홍보수석 등 긴급 소집. 이제 정기남 교수가 말씀하신 내용이죠. 내가 사람 잘못 봤다. 이 시간부로 한동훈과의 모든 인간관계 정리한다면 노발대발. 나보다 정기남 교수님 이거 먼저 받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마지막 한동훈의 배짱. 대통령실, 법무부, 검찰 내 한동훈 라인 숙청할 수 있다는 경고에도 다음날 비대위 회의 주재, 국회 출근길에 기자들과 질의응답까지 진행. 주위에는 걱정 마라. 나만큼 윤과 건희 문제점 아는 사람 없다. 절대 나를 못 친다며 세력화에 매진. 의원들 한 명 한 명 전화 접촉. 자, 이렇게 이제 사태의 전말을 보고를 분석을 딱 해줘 보내주신 거 봤는데 이거 보면 약속 대련은 아닌 것
아니다.
예,
그렇죠?
같기도.
예, 예.
아니에요.
예.
저도 이 조금 조금 나왔던 것들의 종합이네요. 지금 보내주신 거 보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쭉 흐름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예, 흐름을 정리해 주셨는데, 예, 그래서 그 3인 회동, 그러니까 사실은 3인 회동 때 이것도 그 일요일 날 만난 거잖아요. 윤재옥, 이관섭, 한동훈. 그런데 거기에서도 사퇴 요구가 있었다 대 한이 먼저 물었다. 또 이렇게 나와요. 그랬더니 먼저 도대체 대통령의 정확한 뜻이 뭐냐 그랬더니 이대로라면 물러나야 된다 했다는 거고, 그게 이제 이관섭 실장 쪽 얘기겠죠. 근데 한동훈 쪽에서는 사퇴 요구가 있었다라고 이제 정리하고, 아마 이 진실은 윤재옥 원내대표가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겠죠. 침묵하고 있지만. 그래서 근데 이게 이제 진짜 쇼가 아니라고 우리가 규정할 수 있으려면 변화가 있어야죠. 그런데 어제까지도 김건희 여사의 <laughs> 입장은 지인들한테 막 보내면서 난 사과 못한다 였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도대체 뭐냐는 거죠. 한동훈은 사실상 쇼가 아니었음에도 쇼만 하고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으면은 며칠 동안 국민만 혼란스럽게 하고 피곤하게 만든 거밖에 더 됩니까? 그러니까 변화가 당연히 있어야죠. 그런데 우리가 해외 순방 때마다 기자회견은 안 하지만 외신하고 인터뷰는 했잖아요. 그때 저 기억나는 게 어디 갈 때였지? 거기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이 김건희 여사랑 결혼한 일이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나 때문에 이렇게 고생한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미국 갈 때 했을 거예요.
디올백 문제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피가 끓는 거죠. 내가 제일 세상에 제일 잘한 일이었는데 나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라서 사태 심각성을 여전히 인지하지 못하고 있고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는 거고, 한동훈한테 이제 이 체제가 간다고 하더라도 변화가 없다면 이거는 국민들이 뭐 하자는 거야? 너네 둘이 싸우는 걸로 그냥 끝난다는 거야 라고 볼 수밖에 없어서 변화는 크게 기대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약속 대련 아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럼 약속 대련이면 뭘 위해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이를테면 표면적으로는 총선 승리를 위해서. 총선 승리를 하면 뭐 국정 운영의 안정적인 뭐 뒷받침 이런 거잖아요. 국민의 신뢰를 조금이라도 회복하는 뭐 등등등. 그런데 그렇게 하기에는 지금 상처를 너무 많이 입어야 되고, 아까 정기남 교수 말씀처럼 성역이라고 표현되는 배우자의 문제 이건데 두 가지예요. 명품백 받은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할 거냐 말 거냐, 또 사과를 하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조치할 거냐, 뭐 예를 들어서 제2부속실 설치, 뭐 특별감찰관 임명 뭐 등등. 그와 별개로 특검법은 재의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문제거든. 그런데 지금 최근 며칠 벌어진 사안을 보면 국민의힘 지지자들 입장에서 수도권만 저는 해당되는 거 아니라고 봐요. 아니 뭐 저 TK나 아니면 PK나 뭐 이 국민의힘에 대해서 비교적 맹목적인 지지를 그분들이 한다 그러면 뭐 얼마나 기분 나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분들은 이 명품백 수수나 아니면 주가 조작 새롭게 나온 증거에 대해서 그래 그래 괜찮아 이러겠어요? 그분들도 다 상식이 있고 이성적인 합리적인 판단을 하는 분들일 텐데, 그렇다면 이걸 그냥은 넘어갈 수 있는 사안이냐? 아니다. 근데도 왜 이런 일을 벌였느냐? 결국 총선 승리 안중에도 없다.
예.
그 다음에 국정운영 안정적인 뒷받침? 이거 안중에도 없다.
맞아요.
이거잖아요.
예.
전 그래서 약속대련, 이 약속대련이라고 하기에는 국민들이 받는 상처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준석 당대표가 유경험자잖아요. 두 번의 모델을 다 경험을 했죠. 대선 전에는 겁나게 싸웠죠. 대선 후보랑. 그리고 맨날 술 마시면서 끌어안고 봉합하고. 그건 약속대련 아니거든요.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봉합한 거고, 두 번째는 완벽하게 제가 볼 때는 싸움이 나서 내보낸 거기 때문에 저는 이런 상황을 이준석 그 당대표가 뻔히 알면서도 왜 약속대련이라는 말 한마디에 저렇게 예를 들면 프레임처럼 넘어갔을까라고 하는 측면들이 가장 큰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고, 아마도 제가 볼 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대통령실은 풀 수 없다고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김건희 리스크를 총선 전에 절대 풀 수 없다.
이건 그냥 감춰놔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쭉 밖으로 나와버리게 된 거에 대해서 엄청난 화를 내는 것이고 그 화의 활용 정점이 대통령인 거죠. 근데 그럼 왜 제가 볼 때 왜 화를 냈을까? 저는 대통령이 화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김건희 씨가 화를 냈겠죠. 지금까지 모든 일을 보게 되면 의전비서관 날아가는 거, 그다음에 경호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많은 일들과 관련해서 저는 이런 많은 문제들은 제가 볼 때는 김건희 씨랑 관련이 있다고 봐요.
심지어 김대기 비서실장 바뀐 것도 그것 때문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날아간, 네. 네네.
그러니까 포스코 회장 선임 관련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인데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동안 보여줬던 것으로 봐서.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비서실장은 정보를 취합해서 보고하고 또 의견을 드리잖아요. 근데 여사님 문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뭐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한 게 결정적인 이유다. 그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실제 뭐 여권 내에서는 그 이른바 V1, V2 그러는데 V1을 이제 김건희 그 배우자 김건희 씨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V1의 결정적인 심기를 건드린 것이 화근이었다.
그거 바뀌었다는 거 모릅니까?
어떻게 또 네.
V1은 그대로인데 V0랍니다.
<laughs> V0, 예, 그것도 뭐 맞는 얘기 같습니다만, 결국은 뭐 저는 이준석 대표가 약속 대련이라는 말에 좀 그 뭐랄까 좀 집착하는 것은 또 다른 한동훈과의 어떤 경쟁 의식, 뭐 이것도 작동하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그러나 그 문제로만 집착해서 보면 어쨌든 간에 이 정권이 한동훈을 띄우려고 하지 않겠냐. 그리고 또 그걸 계기로 해서 총선에서 뭔가 의미 있는 결과를 노리려고 하지 않겠냐라는데 좀 주목한 측면이 좀 커 보인다. 그러나 앞서 여러, 여러 차례 얘기됐지만 결국은 이게 약속대련이 될 수 없는 이 상황을 저희들이 얘기를 했고, 근본적으로 김건희 리스크가 이미 이제 화두가 돼버린 상황이다. 이제는 더 이상 이것을 어떤 방식으로든지 손을 대지 않고서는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건 약속대련으로 보기 좀 어려워진 것 같다.
예.
결국은 이게 진짜 약속대련이 되려면 앞에도 얘기했습니다만 김건희 씨 사과를 전제로 한 이 문제를 집권 세력이 어떻게 풀어내느냐, 거기에 저는 달려있다고 보여집니다.